두 번째 곡으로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너무나도 또 호흡을 멋지게 맞춰주셔서 또 이 노래가 끝까지 아주, 아주 또 행복하게 또 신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자, 오늘 이공이삼 창녕 양파가요제 여러분들 함께 하셨는데 행복하셨습니까? 네! 우리 앞선 참가자들의 무대 그 실력들이 대단했죠? 네! 그리고 또 내 노래를 부른 사람이 있더라고요. 두 번째였나? 시절인연이라는 제 노래를 또 불러주신 분이 계셔서 너무도 감사한 마음으로 함께했습니다. 자, 창녕하면 양파를 빼놓을 수 없겠죠, 그쵸? 네! 자, 우리 또 창녕이 고향이신 우리 박성훈 선생님, 저도 굉장히 또 오랜만에 뵙게 되었는데 박성훈 선생님과 함께하는 창녕 양파가요제의 개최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창녕 양파가요제는 그 구의 모양이 굉장히 단단해서 저장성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심지어 다른 지역의 양파보다도 비타민과 무기질이 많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감기에도 좋고 고혈압 예방과 치매, 치매 예방에도 좋고 심지어 불면증을 예방하는 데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 창녕에 저기 대지 있죠? 대지. 대지면이라고 성리 있죠? 그 경상남도 창녕군 대지면 성리가 바로 대한민국에서 양파 재배가 처음 시작된 양파의 시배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들 창녕 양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창녕 양파 많이 많이 드시고 또 오늘 양파가요제 끝까지 행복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